민수기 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제사장이 먹고 살 수 있는 제사장의 몫에 대한 말씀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영구한 몫이란 제목으로 은혜 받기로 합니다. 첫째로 제사장의 몫은 이스라엘 자손이 드린 모든 제물은 제사장의 몫이 됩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보면요. 제사장은 모든 헌물을 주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드린 거제물과 요제물을 영구한 몫으로, 영구한 음식으로 맡게 하셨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제물과 요제물은 제사장의 몫으로 영구한 음식으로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 드린 처음 익은 열매는 제사장의 몫이 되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첫 소산을 여호와께 드려야 합니다. 이 첫 소산이 곧 제사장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첫 소산을 정직하게 잘 드리면 제사장이 그 생활의 안정을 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소산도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주셨습니다. 어, 거제물과 요제물은 또 그것도 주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첫 소산입니다. 그런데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다 제사장이 몫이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근데 사람이나 처음, 사람이나 짐승이나 처음 태어난 것은 제사장이 가질 수가 없죠. 어떻게 사람을 각각 흩어져 있는 국민들을 제사장이 어떻게 가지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셨습니다. 은 다섯 세겔의 속전을 지불해서 속전을 지불해가지고 여호와께 돌렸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당 어, 장남이 태어나면, 장녀가 태어나면, 짐승이 처음 이제, 어, 태어난 거나 이런 것은 어, 일단 속전으로 드렸습니다. 속전을 드려서 돈으로 바꿔서 환산해서 드리고요. 또 소나 양이나 염소 대신 소나 양이나 염소는 제물로 사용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어떻게 하면 일단 제물로 드려서 일단 제물로 드려서 거기서 그 고기 중에 흔든 가슴과 넓적다리만 제사장의 음, 음식으로 먹도록 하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이것을 영원한 원칙으로 하나님이 정하셨는데 십구 절 말씀에 소금을 쳐서 약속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소금 언약이다. 소금이 음식이나 음식에 들어 변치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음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의 몫에 대한 약속을 하실 때 소금 언약을 하셨습니다. 소금을 쳐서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이것은 지켜야 된다라고 하나님께 지켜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대신 제사장은 땅에 기업이 없습니다. 땅에 기업이 없습니다. 땅에 기업이 없는 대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그들 중 아무 분깃도 없다. 두 번 말씀해서 못 박았죠. 너희들은 땅의 분깃이나 기업을 가질 생각은 하지 마라. 음? 음? 그건 분명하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분깃이고 내 기업이다. 하나님이 분깃이고 기업이니까 그거 생각하고, 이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제사장의 그 몫이에요. 사람들은 땅이나 기업을 분깃으로 몫으로 가지지만, 눈에 보이는 이런 부동산 이런 것들을 가지지만, 너희는 내가 분깃이야. 내가 네 몫이야. 그것을 항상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기업이 돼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하나님의 기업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주의 종이라는 거죠. 주의 종은 하나님이 내 재산이다 생각하고 살아라. 그렇게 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이 원칙은 영원한 원칙이다 라고 해서 소금 언약을 세우셨어요. 소금 언약을. 하나님은 제사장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약속을 해주시고 보장을 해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네 몫이다. 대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에게 드리려고 오는 제물과 내게 오는 모든 것은 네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죠. 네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먹고 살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주의 일을 감당하는 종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자신이 보장을 해주시고 하나님 자신이 몫이 되어서 영원히 보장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사장들이 어땠겠어요? 아론이 어땠겠어요? 마음에 안정을 누렸겠죠. 하나님께서 내 몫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큰 몫을 받은 것입니까? 만유의 주인 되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내 몫이고 내 월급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지켜주시고 만약에 거기에 손실이 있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 주의 일에 헌신하고 주의 일을 맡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그 약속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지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또 직접 몫을, 몫을 챙겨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니 오늘도 하루를 지내면서 주님의 일에 말씀에 순종하는 삶에 헌신하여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